지난 2주 동안 저는 교우들과 함께 교회 창립 30주년을 기념해서 터키, 그리스 그리고 이태리로 성지순례를 다녀왔습니다. 기도해 주신 교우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보고를 드리면 이번 일정은 실크로드의 종착점이자 역사적으로 동로마 제국의 수도였던 콘스탄틴, 오늘날 터키 이스탄불에서 여정이 시작이 됐습니다. 터키에서는 초대교회 교우들이 박해를 피해 살았던 갑바도키아 지하도시를 방문했고 소아시아의 7교회 그리고 바울의 전도 여행의 여정을 따라서 진행했습니다. 그리스에서는 바울이 루디아를 만났던 그 강가에서 주일 예배를 드렸고 빌립보와 데살로니가 그리고 고린도 지역을 돌아보았습니다. 초기 수도원이 모여 있었던 메테오라, 또 아테나에서는 바울이 복음을 전했던 아레오바고에 직접 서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이태리에서는 폼페이 유적지와 또 카프리섬 정상에서 바울이 배를 타고 로마로 들어왔던 그 여정을 보게 됐습니다. 로마에 들어가서는 바울이 순교한 곳으로 전해지는 그러한 곳에서 마무리 일정을 하고 돌아왔습니다. 우리가 지나왔던 이 길은 바울이 믿음을 가지고 걸었던 길이고 그리고 동시에 복음이 유럽으로 전해진 길이었습니다. 이 모든 여정을 위해서 기도해 주신 교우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사도 바울이 3차 전도여행을 시작하면서 에베소에서 있었던 일입니다. 바울은 2차 전도 여행을 마치고 안디옥으로 돌아갔다가 다시 3차 전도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안디옥이라고 하는 곳, 이곳은 그래서 전도의 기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은 이곳에서 쉬기도 하고 또 전도에 필요한, 선교에 필요한 것들을 준비해서 떠나게 됩니다.
바울이 선교의 기지로 삼았던 이 안디옥 교회의 규모가 어느 정도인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예루살렘 교회보다는 규모가 작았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안디옥 교회는 예루살렘 교회보다 훨씬 큰 영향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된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이 안디옥 교회가 선교 지향적인 교회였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은 안디옥 교회가 마련한 선교비를 가지고 이제 3차 선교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그리고 3차 여행의 핵심적인 선교지는 바로 에베소입니다. 에베소에서 약 2년 반 동안의 시간을 보내면서 이 도시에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주변에 있는 교회들에게 편지를 보냈습니다. 바울이 선교의 거점으로 삼았던 이 에베소는 당시 세계적인 무역 도시였습니다. 학자들마다 차이가 있기는 하지만 최소한 30만 명 이상이 살았던 도시였습니다. 당시 전 세계의 인구가 1억 5천만 명 정도였을 때 30만 명이 사는 도시라고 한다면 엄청나게 큰 도시였습니다. 이번 성지순례 기간 동안에 이 에베소를 방문해서 유적을 돌아보니까 2만 5천 명이 들어갈 수 있는 극장이 있었고 공중 목욕탕, 공중 화장실이 있고 2층짜리 도서관의 유적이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것을 볼 때 사도 바울 당시 이곳이 얼마나 화려한 도시였는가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바울은 이런 번화한 도시였던 에베소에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화려하고 아무것도 더 이상 필요 없을 것 같은 이 도시에 바울은 복음이 필요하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복음의 필요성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사람에게 공통적으로 필요합니다. 가난한 사람이나 부자에게나 공통적으로 복음이 필요하고 가난한 나라나 부자 나라나 마찬가지로 복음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에베소에 전한 복음은 오늘 우리에게도 필요한 복음이고 그리고 동시에 우리가 전해야 되는 복음이다라는 것입니다. 이 복음이 무엇입니까? 그리고 이 복음을 따라 사는 것은 어떤 것입니까? 오늘 말씀을 중심으로 몇 가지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복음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도착했을 때에는 이미 아볼로가 에베소에 다녀갔고 그가 예수님에 대해서 가르친 것을 배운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바울이 그들을 만났을 때 질문합니다. 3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사람들이 대답합니다. 세례 요한의 세례다라는 것입니다. 이 대답을 들은 바울은 또다시 말합니다. 요한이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 라고 말하지 않았습니까? 그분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라고 증거합니다. 그러자 그때서야 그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게 될 때 6절에 보니까 성령이 그들에게 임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을 갖게 되고 성령께서 함께 하시는 것을 체험하게 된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령으로 아니하고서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의미는 우리가 성령을 받게 되면 예수님을 향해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라고 믿음을 고백하게 된다는 것이고, 동시에 우리가 예수님을 향해 예수님 나의 주님이십니다 고백하고 있다면 이미 그 사람은 그 안에 성령이 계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바울이 이 에베소에 전한 복음의 핵심은 그저 예수에 대해서 아는 것 정도가 아니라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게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이것을 직접 체험하고 간증한 사람인 것입니다. 바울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태어날 때부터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던 사람입니다. 그는 당시에 가말리엘이라고 하는 유명한 선생님의 제자였습니다. 바울이 살았던 다소라고 하는 지역은 이스라엘의 유대 문화와 헬라 문화가 함께 공존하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중 언어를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히브리어와 헬라어를 함께 할 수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을 가리켜서 빌립보서 3장 5절 이하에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8일 만에 할례를 받고 이스라엘의 족속이 됐으며 베냐민 지파이고 히브리인 중에 히브리인이며 율법으로는 바리새인이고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사람이다라는 겁니다. 바울은 자기 자신의 신념 그리고 자신의 지식을 믿을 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스스로 생각할 때 도덕적으로나 종교적으로 믿을 만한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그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박해하려고 다메섹으로 가는 길에서 빛 가운데 예수님을 만나게 됩니다. 빛 가운데 예수님 만나고 길에서 거꾸러져서는 예수님을 향해서 주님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이것이 사도 바울의 믿음의 고백이 되고 간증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금번 성지순례를 하면서 교우들이 정말 많은 사진을 찍었습니다. 어떤 분은 얼마나 많은 사진을 찍었는지 핸드폰의 용량이 다 차서 사진을 더 찍지 못하는 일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교우분들이 찍은 사진 가운데 특이한 사진이 몇 장 있었습니다. 하늘에서 이렇게 빛이 내려와서 우리 일행을 비추는 그런 사진이었습니다. 구름 사이를 뚫고 나온 빛이 우리 사진에 찍혔을 때 우리는 꼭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것 같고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시는 것 같아서 매우 기뻐했습니다. 잘 아시는 것처럼 우리 교회 천장에는 천창이 있습니다. 그래서 해가 높이 떴을 때는 빛이 내려옵니다. 이 빛이 성가대원들의 눈을 부시게 하고 그래서 조금은 성가대원들이 불편하기도 합니다. 그래도 이 천창을 덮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나는 하늘로부터 내려온 세상의 빛이다 라고 말씀하셨고, 그래서 천창에서 내려온 이 빛이 어떤 사람들에게는 주님의 은혜의 빛으로 여겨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바울은 하늘에서 내려온 그 빛에 둘러싸여서 땅에 엎드려지며 말합니다. 주님, 누구십니까? 그때 들려온 대답이 나는 네가 박해하는 예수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나의 주님이라고 부르는 순간 바울의 삶의 변화가 일어나게 됩니다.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는 일이 바울에게 있어서 구원의 첫 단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10장 13절에 보면 바울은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라고 선포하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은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 되신다라고 하는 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것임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초대교회 시절 로마에서는 특별한 인사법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의 길에서 다른 사람들을 만날 때 가이사가 나의 주님입니다 라고 인사하는 것입니다. 황제가 나의 주님이시다라는 의미입니다. 이런 인사를 받으면 건너편에 있는 사람도 마찬가지로 그렇습니다. 가이사가 나의 주님입니다 라고 인사했습니다. 그런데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은 가이사가 나의 주님입니다라는 인사를 받을 때 아닙니다. 나의 주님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인사, 이 고백 때문에 그들은 고발되고 체포되고 때로는 원형 경기장에 끌려가서 순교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 그들이 왜 이렇게 인사합니까? 예수님이 우리의 주님이 되시는 것, 그것은 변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예수님이 정말 주님이 되십니까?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라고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이 더욱 분명해지는 교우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바울이 이 고백을 한 이후로 바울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부르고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증거하고 그리고 예수님을 주님으로 섬기며 일생을 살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성경 이 에베소에 복음을 증거하러 오게 된 것입니다. 우리 삶에는 때로 많은 문제들이 있습니다. 가정에도 직장에도 우리 자녀에도 문제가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눈에 보이는 문제보다 더 중요한 것은 눈에 보이지 않는 것. 영적인 문제로서 주님이 나의 주님이 되시는가라고 하는 것을 확신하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생활하며 처음에는 내 삶의 주인이 예수님이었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어느 틈에 나도 모르게 내 삶의 주인이 내 자신이고 때로는 자녀이고 내가 가지고 있는 재능과 직업과 혹은 재물이 내 주인이 되어 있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바울이 전한 이 복음을 받아들이며 다시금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믿음을 회복하고 되돌리는 교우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복음은 하나님의 나라를 전하는 것입니다. 8절 말씀을 보면 바울이 회당에 들어가 석 달 동안 담대히 하나님 나라에 관하여 강론하며 권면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 가서 전한 복음의 핵심은 하나님의 나라에 관한 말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전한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시면서 첫 번째로 증거한 메시지가 어떤 것입니까? 마가복음 1장 15절 말씀을 보면 때가 찼고 하나님 나라가 가까웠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후에 부활하시고 제자들을 찾아오셔서 다시금 가르치신 말씀도 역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사도행전 1장 3절 말씀을 보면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 즉 천국 복음을 증거하셨고 사도 바울 역시 예수님을 주로 믿기에 예수님의 메시지인 이 하나님 나라를 에베소에서 증거했다라는 것입니다. 당시 에베소는 물질적으로 풍요로운 도시였습니다. 더 이상 아무것도 필요 없을 것 같은 도시입니다. 그런데 바울은 그게 다가 아니다라고 말합니다. 이 땅에서의 삶이 다가 아니고 하나님 나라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보통 이제 단기 선교를 가게 되면 가난한 나라로 가게 됩니다. 그곳에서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어떤 것입니까? 예수 믿고 복 받고 잘 살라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전하는 복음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 나라를 소유하라라고 하는 메시지가 되는 것입니다. 어떤 마을에 잘 지어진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 벽에는 이런 글씨가 쓰여 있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그리스도를 믿는다. 그런데 어느 틈엔가부터 그 글씨가 쓰여져 있는 벽 아래쪽에서 담쟁이 덩굴이 자라기 시작했습니다. 담쟁이 덩굴이 자라다가 거기 있는 글씨의 일부를 지웠습니다. 처음에는 십자가에 못 박힌이라는 글씨가 담쟁이 덩굴에 지워졌습니다. 가려졌습니다. 그래서 지나가는 사람들은 그 벽을 볼 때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다라고 하는 것만 보게 됐습니다. 얼마 후 담쟁이 덩굴이 더 자라나서 글씨를 더 가리게 됐습니다. 이번에는 그리스도라는 글씨를 지우게 가리게 됐습니다. 지나다니는 사람들은 결국 나는 믿는다라는 말만 보게 됐습니다. 그리고 결국 이 담쟁이 덩굴이 그 벽을 전부 가리게 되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오늘 무엇을 믿습니까? 우리가 믿는 것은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세주가 되신다는 것을 믿는 것이고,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예비하셨다라는 사실을 믿는 것입니다. 십자가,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이것이 바로 복음의 핵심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울이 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9절 말씀을 보면 어떤 사람들은 마음이 굳어 순종하지 않고 무리 앞에서 이 도를 비방하거늘 바울이 그들을 떠나 제자들을 따로 세우고 두란노 서원에서 날마다 강론했다라는 것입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할 때 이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고 오히려 바울을 비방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때 바울의 반응은 어떤 것입니까?
바울을 비방하고 비난하는 그 사람들을 의식하고 또 그 사람들에게 믿음의 에너지를 뺏긴 것이 아니라 복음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에게 집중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들을 따로 두란노 서원이라고 하는 곳에 모아서 말씀을 집중적으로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때 어떤 일들이 일어납니까? 10절 말씀을 보면 두 해 동안 이같이 하니 아시아에 사는 자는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주의 말씀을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짧은 기간이지만 이곳에서 말씀을 배우고 훈련한 사람들은 이제 소아시아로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결과 바울이 직접 방문하지 않았지만 그 소아시아 지역에 교회가 세워지게 됩니다. 바울에게 복음을 들었던 에바브라는 이제 자신의 고향 골로새로 가서 교회를 세웁니다. 골로새 교회가 됩니다. 요한계시록 2장 3장에 나와 있는 소아시아 7교회 역시 에베소에서 바울에게 복음을 들은 사람들이 교회를 세우게 된 것입니다. 소아시아 전체가 복음의 영향을 받고 하나님 나라의 지경이 넓어지게 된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가능한 겁니까? 복음의 중심 메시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있고 그것을 받아들인 사람들이 그것을 전했기 때문이다라는 것입니다. 성지순례를 진행하면서 우리는 터키, 그리스, 이태리 곳곳에서 동일한 문양들을 봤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물고기, 또 비둘기, 혹은 동그란 원에다가 가로, 세로, 대각선으로 선을 그어놓은 모양들이었습니다. 이 모양들의 공통적인 의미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그리고 구세주라고 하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성령을 나타냅니다. 초기 그리스도인들은 이 문양을 통해서 서로의 믿음을 확인하고 그리고 고난 중에도 믿음을 지키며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았던 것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면서 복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우리의 믿음은 이 땅에만 국한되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을 넘어서서 이 땅에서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며 사는 것, 그것이 바로 복음을 따라 살아가는 것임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복음은 예수님 안에서 거룩한 소원을 가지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에베소에서 사역을 감당하며 또 다른 하나의 거룩한 소원, 비전을 가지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읽지는 않았지만 19장 21절을 보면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라는 것입니다. 지금 에베소에서 사역하고 있지만 여기에 머물지 않고 최종 목적지인 로마에까지 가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아갈 때 믿음 안에서 거룩한 소원, 때로는 비전을 가져야 되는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그 소원이, 그 비전이 우리의 삶을, 우리 삶의 미래를 복이 있게 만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거룩한 꿈을 갖게 될 때 하나님께서 그 꿈과 소원에 응답하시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가난한 사람은 돈이 없는 사람이 아니라 비전이 없는 사람이고, 가장 부유한 사람은 돈 있는 사람이 아니라 비전이 있는 사람이다 라고 그렇게 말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번 성지순례를 떠나면서 제가 마지막까지 기도한 기도 제목이 한 가지 있습니다. 그것은 주일 예배를 드릴 장소를 구하는 것이었습니다. 우리의 일정상 주일날 아침 터키에서 그리스로 이제 국경을 통과하게 되었습니다. 일정이 촉박합니다. 그래서 여행사에서는 버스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면 어떻겠냐고 제안했습니다. 저는 거절했습니다. 저는 마음속에 바울이 처음 루디아를 만났던 그 강가에서 예배를 드리고 싶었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에서 이제 빌립보 교회가 시작이 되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 강가에서 예배 드리는 데는 문제가 있었습니다. 그곳은 항상 순례자들이 많은 곳이어서 단독으로 예배하기가 어렵다라는 것입니다. 35명이나 되는 사람들이 그곳에 다 앉아서 큰 소리로 예배하면 다른 순례객들에게 방해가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도착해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그 강가에 가서 보니까 아무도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곳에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헌금을 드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축도를 하니까 그때서야 버스 여러 대들이 들어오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예배하고자 하는 이 소원에 응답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 안에서 거룩한 소원을 갖고 그리고 비전을 갖게 될 때, 그리고 그 비전을 따라가게 될 때 우리는 응답하시는 주님을 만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사도 바울은 전도 여행을 하다가 바울의 감옥에 갇혔던 적이 있습니다. 그때도 감옥에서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그 열정이 식지 않습니다. 그래서 감옥에서 찬송하며 기도하게 됐습니다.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열리게 됐습니다. 그 지진에 놀라서 잠에서 깨어난 간수는 옥을 찾아왔는데 옥문이 열려 있습니다. 죄수들이 도망친 것으로 판단한 그 간수는 어떻게 합니까? 성경을 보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검을 빼어 자결하려고 했다라는 겁니다. 그때 바울이 그 간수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여기 있습니다. 당신의 몸을 상하지 마십시오. 당신이 죽는다고 이 문제가 해결되는 것 아닙니다. 두려워 떨고 바울 앞에 엎드려 있는 간수에게 바울이 말합니다. 주 예수를 믿으십시오. 그리하면 당신과 당신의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는 것입니다. 죽음의 위기 앞에서 이 간수는 복음을 받아들이게 된 것입니다. 어떤 이들은 삶에서 자신이 극복할 수 없을 만한 큰 어려움이라고 느끼게 될 때 죽어버리면 끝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사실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주신 생명을 스스로 끊는 것은 신앙적인 모습이 아닙니다. 그리고 본인은 끝나는 것처럼 여겨질지 모르지만 남겨져 있는 가족들과 이웃들이 겪는 고통은 말할 수 없습니다. 옥문이 열리고 두려워서 떠는 간수에게 바울은 구원의 길을 전합니다. 그러자 자기와 온 가족이 다 세례를 받았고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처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의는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한 사람이 생명을 얻으면 이 생명은 다른 사람들에게 전해지게 되고 그 생명이 오늘날 우리에게 전해지게 된 것입니다. 바울이 에베소에서 복음을 전하게 될 때 이 복음이 결국 유럽 대륙으로 전해지게 되고 이 복음은 청교도에 의해서 북미로 건너갔다가 오늘 우리에게 전해지게 되었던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나는 로마도 보아야 하리라 거룩한 소원을 품게 될 때 그 거룩한 소원과 비전의 열매가 결국 오늘 우리의 삶에서 맺혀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로마도 보리라 라고 하는 이 꿈이 바울이 수많은 고난과 역경을 이길 수 있는 힘이 되었고, 그리고 그 꿈을 잃지 않게 될 때 하나님께서 자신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보게 되었던 것입니다.
우리 삶의 여정에서 우리의 뜻과 하나님의 뜻이 다른 것 같고 우리의 시간과 하나님의 시간이 다른 것처럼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언제나 우리의 뜻을 넘어서고 하나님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따라가게 될 때 그 삶은 이 땅에서 하나님께 주신 은혜와 축복을 누릴 뿐만 아니라 하늘의 상급을 쌓는 복 있는 삶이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복음의 능력을 따라 살아가는 모든 교우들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